1월 시작된 실거래가 하락세를 반영한 결과로 공시가격은 2020년 가격 상승률과 현실화.
아마 그게 저희의 특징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마침 마스크가 다 떨어져서 사야 되는데 찾아보니까 이게 대전? 장애인분들 만드는 마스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의미도 있고 어차피 일반 마스크를 사야 되고 우리 집은 저 포함해서 다들 얼큰이기 때문에 대형 마스크 클수록 좋다. 그래, 이걸로 해보자 해서 사봤습니다. 매일 써봐야 알겠지만 사이즈가 큰 것이 매우 마음에 듭니다. 써보고 마음에 들면은 더 살려고요. 검은색도 있었으면 검은색도 샀을 텐데 일단은 흰색만 있어갖고 흰색 대형으로 샀습니다. 사보고 어떤지 후기 남길게요.
학업을 계속하고 싶으면 영국으로 다시 돌아와 온라인 수업을.
위험성을 몰라가거든, 저 친구가.
야, 그거 주차해서.
아, 맞다. 연예인 다 그냥 다 계산했죠.
어.
맞다.
아,
아, 이게 비슷비슷해. 오! 오!
구나.
엄청 귀여워.
지금 실물이 더 예쁘네요.
네. 살래?
아니, 또 16,000원이야.
아니, 프리미엄 붙여야죠.
16,000원? 17,000원이야.
이 언니 턱이 약하네. 35,000원부터 불러야지.
나 근데 양아치 아니야.
그래.
아니네. 아니네.
동기 중에 진짜 글 쓰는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냥 그렇게 문창과 가서 막.
솔직히 글 쓸 사람은 문창과 아니어도 써.
맞아.
음.
요즘은 다 작가잖아. 응.
음. 아니, 순수 예술 하는 사람은 그만큼 없다라는 거지.
언니도 원래 순수 예술을 바라보셨어요?
아니? 나는 애초에 방송 작가가 목적이었어.
음. 아, 저 라디오 하고 싶었거든요.
나도,
저 라디오를 진짜 많이 들으면서 컸거든요.
나도 진짜 재능 있는 사람들 많은데 자리 안 나잖아.
음, 음, 아니구나.
난 그래서 팟캐스트 좋아해.
음,
팟캐스트 엄청 들어. 나 그래서 막내 때가 처음으로 진짜 어쩌다가 한번 작가 공고를 올린 거야.
음.
나 메일 보냈잖아, 그냥. 연차, 나의 고하는 연차 안 되는 거 아는데 그냥 한 번만 만나주시면 안 되냐고. 그것은 막내 때 미쳐갖고 생방송 날 언니한테 저 진짜 죄송한데 쭉 가서 30분만 먼저 얘기하겠다고.
언니 팩이 쩐다.
근데 그분이 나에게 했던 말은 그거였어. 하지 마세요. 정년 앞두고 이제 곧 끝나실 분이었는데 그냥 예능 쪽으로 좀 더 경력 쌓으시는 게 많이 도움 될 거라고.
음,
은인이지. 딴 거 할걸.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예요?
Hi.
뭐야?
뭐냐고?
뭐 이렇게 자주 사서 다니?
카톡 안 봤어?
어, 못 봤어.
카톡 좀 봐줘.
어! 흑임자! 이거랑 파도 줘야 되는구나. 오! 오! 흑임자!
안 온 사람들을 얘기해줘.
오!
아니, 내가 좀 구두 좀 만져봐. 잠깐만, 미안해.
아, 네.
내가 먼저 사진 좀 찍고 너희 비켜줄게.
이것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
야.
먹는 걸 찍는 거야.
먹는 거 찍는 거야. 난 유튜브. 응? 오 예. Oh yeah. 감사합니다. 아싸.
나 그래서 가려고.
Oh yeah. 이쁘다.
사랑의 씻고.
귀여워. 아, 뒤에 대머리네. 아. 아니, 여기가 이렇게 연결해서 찢어져 있는 걸 줄 알았더니 아니네.
머리. 아니, 머리띠야, 머리띠.
뭐 머리띠구나. 어쩐지 하긴 이게 전체면 이게 쌀 리가 없지. 어머, 나 너무 놀랐네.
아, 내 라면.
나는 이거 붙일 데가 없는데.
라면 먹고 밥이나 먹고.
좀 오늘은 붙일 데가 없어. Oh my god.
그것보다 다림질을 잘 해달라고 해야 돼.
여기다 달았어. 아우, 졸려.
굿밤.
고양이 방울처럼.
그거를
내려 내려.
응.
아, 좋다.
무서워.
우와. 저거 잡아야 돼. 저거 잡아야 돼. 끝에.
예. 야, 와, 짱이다. 이런 방법도 있구나.
네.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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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절단.
아, 뜨거.
안 되네.
아, 너무 웃겨.
안 가서. 하나 남았다.
해줘야 없네.
네, 아니요, 괜찮아요. 저 혼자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치, 민정아. 애들이 무슨 거야?
여기서 국물 떨어지는데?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청소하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물티슈 찢어졌어. 이거 손 닦는 용. 손 닦는 용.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왜 청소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까지 먹어야 돼요?
나 왜 사무실 청소하냐고 지금.
돼지 소리가 나네, 돼지 소리. 아니야. 너희가 못해서 그런 거야.
나는 찍기밖에 안 했다고.
아우, 손 뜨거워.
뭐야?
왜?
젓가락 없는 애예요.
이것도 럭키 포인트에 포함되나?
맛있겠다. 와, 무슨 먹으면
아니, 우리끼리 회의하고 너한테 결과만 알려줄게.
<laughs> 같이 녹화할 두 분만 그러면 드릴까? 이어서 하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이어서 하니까. 아니면 대기실에다가 그냥 둘까? 언니, 이게 유튜브가 영상에 조회수가 잘 나와요. 일하는 모습. 까르까르.
예쁜 여자가 일하는 모습 잘 나오던데.
네? 그래 잘 나오나 요즘에? 까르. 너 웃음소리 그 의미 뭐야? <laughs>
오른쪽 선 있는 쪽 잘 봐봐.
언니.
뭐 하는 거야?
모자이크 처리 안 해드려요 이러면? <laughs>
이것은 골뱅이인가요? 골뱅이죠. 나 그런 데 가서 촬영한 거 있는데 보여줄까?
응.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설마.
오씨!
언니 좋아할 줄 알았어.
Oh yeah. 내일 아침에 먹어야겠군.
아침 6시?
Yes.
그러면 몇 시에 나와야 돼?
6시 반 정도까지 가면 되니까 집에서 5시 한 50분? 한 3, 40분 걸릴 거야.
내일 촬영이라고?
Yes. 스튜디오 녹화.